떠나! 안녕하세요, 떤떤이에요. 오늘은 결혼 시스템 추가, 서버 이전 등의 내용이 포함된 유월 삼 주차 패치노트를 중요한 부분들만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결혼 시스템. 피씨 바람에만 있었던 결혼 시스템이 바연에도 드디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저는 피씨 바람을 안 해봤기 때문에 결혼 시스템이 상당히 흥미롭게 느껴지는데요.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행 조건 먼저 살펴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성별이 달라야 하고요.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결혼 반지를 구매해서 청혼을 한 후에 약혼을 먼저 해야 한다고 합니다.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진행 절차는 영상의 표를 확인해 주시고요. 또 결혼 시 일반 혼례 또는 전통 혼례 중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두 혼례는 소요되는 시간, 방법, 획득 아이템이 다르다고 합니다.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지급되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서로 상대방의 위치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결혼 관련 버프 내용을 살펴보면 결혼 상대와 같은 맵 십 미터 내에 있을 때 애정이라는 버프가 발동되어 오 분간 지속되며 상대와 적대 관계일 때는 발동하지 않는다고 하네요. 자, 그리고 결혼이 있다면 이혼도 있어야겠죠? 이 부분도 재밌는 게 합의 이혼과 강제 이혼이 있다고 합니다. 이혼 시에는 금전이 소모되며 이혼 방법에 따라 소모 금전이 상이하다고 하네요. 자, 어쨌든 결혼 시스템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제가 한번 직접 해보고 좀 더 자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서버 이전권. 유월 십칠일 점검 후부터 유월 이십사일 점검 전까지 해당 기간 동안 서버 이전권을 구매해서 서버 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신규 서버인 주몽 서버는 이전이 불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. 서버 이전권은 상점에서 붉은 보석을 사용해서 계정당 일 회만 구매하실 수 있으며 구십구 레벨 이상만 가능합니다. 서버 이전 시 데이터 이전 여부는 영상의 표를 꼭 확인해 주시고 서버 이전 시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직업 밸런스 조정도 있었습니다. 주요 공통사항으로 피브이피 전투 지속시간 및 유지력 증대를 위해서 피브이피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 하향되었습니다. 각 직업별 변경사항은 영상을 확인해주세요.
마지막으로 컨텐츠 개선 사항입니다. 중요 부분만 살펴보겠습니다. 문파 버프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삭제되면서 버프를 연속으로 중첩하여 사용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. 다음은 레이드 개선사항. 레이드 컷신 자동 건너뛰기, 지름길 자동 이용 등의 설정을 레이드 입장 후 맵 내부에서도 설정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. 이거 변경하려면 레이드 나갔다 와야 돼서 되게 불편했었는데 이제서야 수정해줬네요. 그리고 일부 일간 레이드에 에이아이 매칭 시스템이 추가되었. 다음은 가방 관련 개선 사항입니다. 표에 나와 있는 아이템의 한 칸당 소지 개수가 삼천 개에서 구천구백구십구 개로 변경되었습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아. 어쨌든 업데이트 후에 직접 창고에서 맡기기, 찾기를 진행해주셔야 변경된 개수로 적용되니 참고해주세요. 자, 여기까지 유월 삼 주차 패치노트를 중요한 부분들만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. 업데이트 내용에 좀 더 자세한 부분들은 플레이를 해본 후에 영상 추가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Makes you wonder.